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도상현입니다. 로버츠 감독이 올 시즌 다저스 타순 계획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오늘은 다저스 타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프링 트레이닝 일정을 소화하고 있는 로버츠 감독이 전날 기자회견을 통해서 올해 타순에 대해서 살짝 공개를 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베츠가 3번을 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로버츠 감독은 2번과 4번 타순에 대해서는 아직 고민 중이라고 밝히긴 했습니다만 오타니가 1번, 베츠가 3번이 유력한 가운데 나머지 타순을 예측하는 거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것 같습니다. 오늘은 로버츠 감독의 발언과 함께 타선의 좌우 밸런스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한 올해 다저스의 타순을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1번 타자 역시 부동의 리드오프죠. 오타니 쇼헤이 선수 좌타자가 이제 1번 타선에 나서게 되는 건데 올해도 역시 뭐 경기 시작부터 상대 투수에게 압박을 주는 효과, 오타니를 상대하는 상대 투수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그렇죠. sabermetrics 측면에서는 사실은 주자를 깔고 타석에 들어설 수가 있는 2번 배치가 가장 강한 타자가 배치되어야 되는 포지션이 2번 타순인데 오타니 선수 본인이 이 리드오프를 선호하기도 하고 또 한 가지 고려해야 될 게 이 투타겸업 선수로서 사실은 투구 이후에 바로 타석에 들어서는 게 약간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잖아요.
막 계속 이제 헐렁벌떡 헐렁벌떡 뭐 타자 장비 차고 막 뭐 빼고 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그것 때문에 오타니 선수의 2번 배치를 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건 알고 있지만 오타니 선수가 1번 타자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누가 말릴 수 있겠습니까?
<laughs> 누가 말려. 네.
그랬을 때는 오타니가 아마 1번으로 나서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지난해 146득점으로 메이저리그 전체 득점 1위 기록을 세운 오타니 선수, 올해는 과연 150득점을 넘어설 수 있을지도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타수 여기가 이제 관건입니다. 일단 저희의 예상은 카일 터커 선수였어요.
네, 로버츠 감독은 이번 타순을 고민 중이라고 밝히기는 했습니다만 아마 프레디 프리먼이라고 한다면 이미 밝히지 않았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렇죠. 네.
고민 중이란 얘기는 아무래도 새로 영입한 이적생인 터커를 내심 2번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겨울 다저스와 4년에 2억 4천만 달러 정말 엄청난 계약을 체결한 터커 선수입니다. 많은 돈을 투자를 했고 사치세까지 고려를 했을 때는 1년에 1억 2천만 달러 넘게 주고도 쓰는 선수인데 그런 선수를 또 이번에 이 배치할 수 있게 된 거죠.
네, 그러면서 지난해 약점이었던 코너 외야 한 자리, 이게 사실 콘포토의 자리였잖아요.
그렇죠. 네.
이 자리를 FA 최대어를 통해서 메울 수가 있게 됐는데 이번 타순에 터커를 배치했을 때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커리어 내내 높은 출루율을 기록하는 선수였다는 점, 그리고 좌좌, 오타니가 1번이고 좌타자인데 터커를 좌타자임에도 이번에 배치할 수 있는 이유는 통산 좌투수를 상대로도 우투수 상대 성적과는 큰 편차가 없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터커 선수가 2023년에 휴스턴에서 타점왕을 차지한 바가 있었던 만큼 오타니를 또 얼마만큼 불러들일 수 있을지, 또 한 번의 타점왕 타이틀 차지할 수 있을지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3번 베츠 선수가 이제 3번 타순으로 좀 내려갔어요.
그렇죠. 이건 아무래도 중심 타선의 좌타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베츠를 3번 타순으로 미루면서 이제 하위 타선까지 좌우 좌우 이 포지션을 맞추기 위해서로 보여지는데, 이 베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난해 커리어 로우를 기록하긴 했습니다만 그거는 시즌 초반에 있었던 아무래도 질병 문제가 컸던 것 같고 시즌 막판에 회복세가 뚜렷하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버츠 감독도 역시 이 지난해 부진은 시즌 초반 질병 때문이다 라고 이제 판단을 했는데 올해는 또 MVP 후보로 다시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제 확신을 보내줬습니다. 커리어 대부분 또 테이블 세터를 맡았었던 베츠 선수 통산 3번 타순에서 출전이 66경기밖에는 없었는데요. 앞에 이제 오타니와 터커라는 최고의 테이블 세터를 또 깔아놓은 만큼 타점 기회를 얼마나 많이 살리는지도 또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베츠가 3번 우타자니까 4번 타자는 뭐 거의 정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1루수 좌타자인 프레디 프리먼인데요. 프리먼은 올해 타선에서 중심을 잡는 4번 타자로 배치가 됐는데 지난해 득점권 타율이 3할 2푼 3리로 굉장히 강했다는 거. 이 중요한 찬스에 강했던 만큼 올해도 프리먼이 다저스의 해결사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5번 타순에는 이제 윌 스미스 선수가 드러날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해봤습니다. 상위 타선에 말씀드린 대로 좌타자가 많기 때문에 이 우타자의 스미스의 역할도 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지난해에는 또 4번 타순에서 나온 경우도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제 5번 타순 한 단계 내려가면서 체력 부담도 소폭 줄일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둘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에 확실히 체력 안배를 가져가니까 이 타격 비율 성적 면에서 커리어 하이를 기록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4번보다는 5번에 배치하는 게 이 스미스의 체력을 아끼는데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다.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이고요. 이 상위 타순만 고려해도 엄청난데 이 사실은 정말 다저스의 강점은 스미스 이후로 이어지는 하위 타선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6번 타순이 맥스 먼시 선수 좌타자로 저희가 배치해봤습니다. 우타자 스미스 뒤에 배치되면서 이제 좌우 밸런스까지 챙길 수가 있는 건데요. 하위 타선으로 이제 넘어가는 길목에서 이 한 방 터트릴 수 있는 파워 먼시에게 또 기대할 수가 있겠죠.
특히 지난해 안경을 착용한 이후에 완전히 다른 타자로 변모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 다저스와 1년에 1,000만 달러, 거기다 팀 옵션까지 포함한 계약을 맺으면서 정말 저렴하게 연장까지 체결했던 먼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7번 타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테오스카 에르난데스가 7번에 배치된다. 우타자에서 이제 7번에 배치된다라는 게 사실 다저스 야수 depth의 무서움이 드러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른 팀 같으면 사실 테오스카 중심 타선에서 칠 수 있는 그런 선수 아니겠어요?
그렇죠. 지난해 부상 이후에 테오스카가 확실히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이미 밝힌 바가 있는데 평범한 성적과 함께 이번 겨울 트레이드 루머에 시달리기도 했었죠. 특히 수비면에서도 아쉬운 모습을 많이 드러냈었던 테오스카인데 그래서인지 이번 겨울 몸 상태 회복과 함께 컨디션 조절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식이요법을 통해서 5kg가량 감량에 성공을 했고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그랬을 때 수비면에서 어떻게 개선이 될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포지션 역시도 터커 영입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수비적인 부담이 덜한 좌익수로 옮긴 만큼 타격에서의 반등까지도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파에스 선수를 저희가 8번에 배치를 해봤습니다. 지난해 27홈런을 때려낸 파에스가 8번에 배치됐다라는 것도 또 다저스 타선의 파괴력을 또 증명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중견수를 소화할 수 있는 주전급 선수가 적은 만큼 파에스 입장에서는 또 건강하게 한 시즌 나는 것이 또 중요하겠고요. 올해는 과연 또 30홈런 때려낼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9번 타자는 김혜성 선수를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토미 에드먼 선수가 복귀한 이후에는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만 에드먼이 부상으로 인해서 이 개막전 합류가 불투명한 가운데 선발 2루수로 팬그래프닷컴을 비롯한 여러 매체들이 김혜성 선수를 유력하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뭐 최근 연습 타격이기는 합니다만 이 야마모토 선수의 공을 밀어서 담장을 넘기는 모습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난해 막판에 어깨 부상 이후에 타격 측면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강속구 대처 그리고 이제 변화구 약점에 대한 그 보완, 이게 또 숙제일 것 같아요.
그렇죠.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으로 1번 타자 오타니에게 찬스를 이어주는 가구 역할을 맡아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 또 다른 과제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중견수 안착이 아닐까 싶습니다. 로버츠 감독이 기회를 많이 주겠다고 이미 밝힌 가운데 이 중견수 선발은 어렵더라도 휴식기를 틈타서 출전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중견수로서의 수비 안정감을 늘릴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1번부터 9번까지 다저스 타순을 쭉 살펴봤는데 정말 뭐 말이 안 나옵니다. 입이 안 다물어질 정도로 엄청난데 현우 형님께서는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궁금해요.
<laughs> 사실은 다른 팀이라면 중심 타선 또는 상위 타선에 배치될 만한 타자들이 하위 타선에 대거 배치되어 있다는 측면에서 이 다저스의 타선 depth는 정말 보면 볼수록 놀랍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말씀드린 건 개막전 로스터 기준이고 토미 에드먼, 키케 에르난데스를 비롯해서 돌아올 선수들도 많다는 거, 이게 다저스 타선의 depth의 놀라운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다저스가 이제 터커까지 영입을 하면서 이 주축 선수들의 타순이 한 단계 밀린 거잖아요. 그러면서 하위 타선까지 더더욱 두터워졌다라는 게 또 눈에 띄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팬그래프닷컴 같은 경우에도 이 다저스의 예상 성적 97승 65패를 예상을 했는데요. 가을 야구 진출 확률은 무려 99%, 그리고 월드시리즈 우승 확률도 26.8%. 그동안 저희가 팬그래프의 예상 많이 봐왔습니다만 본 적이 없었던 그런 수치기는 합니다.
그렇죠. 사실 26.8%라고 하면은 다저스의 전력을 생각했을 때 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사실 야구라는 스포츠가 전력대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고려했을 때는 정말 놀라운 수치가 아닐 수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투수진도 정말 탄탄하지만 이 타선의 파괴력은 하나하나 살펴볼수록 정말 말이 안 되는 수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올해 다저스 타선이 과연 역사를 쓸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처럼 저희가 로버츠 감독의 발언을 바탕으로 올 시즌 다저스 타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이현우의 MLBTV는 비시즌에도 매일 있는 스토브리그 소식 영상과 라이브를 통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채널 구독하시면 하루 동안 있었던 모든 메이저리그 이야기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비시즌에도 계속 찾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을 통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